청와대가 다시 문을 열고 오늘 춘추관이 청와대에서 먼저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대통령실의 공식 명칭도 다시 청와대로 회복되는데요. 웃는 낯으로 거짓말을 일삼으며 국민에게 총을 겨눌 준비를 했던 윤석열식 양두구육의 공간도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홍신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관람객들이 구경하며 지나치던 공간에 다시 책상과 단상이 놓였습니다. 고려시대 역사를 기록하던 관아에서 이름을 딴 춘추관, 역사를 엄정하게 기록하고 자유 언론 정신을 추구하겠다는 의미가 담겼습니다. 삼 년 반 만에 기자들이 다시 자리를 잡았고 브리핑이 진행될 단상의 로고는 대통령실에서 청와대로 바뀌었습니다. 용산 대통령실은 윤석열 정부의 상징이었습니다.
결단하지 않으면 제왕적 대통령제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공관이 의식을 지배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명분은 국민과의 소통이었습니다. 하지만 매일 기자들의 질문에 답하겠다던 약속은 반년을 못 갔습니다. 권력의 의문을 제기한 기자들은 전용기 탑승에서 배제됐고 대통령 관련 의혹 보도들은 명예훼손 사건으로 줄줄이 수사선상에 올랐습니다.
가짜뉴스로 이간질하려고 아주 악의적인 그런 행태를 보였기 때문에
용산시대의 대통령은 국민이 듣고 싶은 설명 대신 낯뜨거운 약속을 내밀었고
언론재단 연수가 지금 몇 분이나 가시나? 내년부터는 하여튼 세 자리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번의 기자회견에서 불통만 남겼습니다.
국민들이 과연 대통령께서 무엇에 대해서 우리에게 사과를 했는지 어리둥절할 것 같습니다.
제왕적 대통령이 되지 않겠다던 인물은 대통령을 하면서도 권력을 더 강화하려 친위 쿠데타를 벌이는 모순을 낳았습니다. 소통의 상징이 되고자 했던 용산 대통령실은 내란과 불통의 상징이 된 채 역사 속에 사라지게 됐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윤돼지 강점기의 상징 용산 시대를 마감하고 다시 청와대 시대가 열린 날입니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무속까지 판친 용산의 흑역사. 오늘부터 청와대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 청와대 브리핑이라는 게 뭔 소리냐? 사실 이제 그 선발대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음.
대통령 관저는 아직 그 보안 시설이 완벽하게 안 돼가지고 바로 못 옮기고,
네. 음.
음.
대통령 집무실도 지금 완전 이전이 안 됐고, 그래서 먼저 들어가서 선발대로 가야 되는 데가 이제 언론들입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춘추관부터 이제 개봉을 했고요.
네.
어, 춘추관에 이제 언론 기자들 들어오니까 거기서 브리핑이 시작이 됐다.
어.
음.
그래서 오늘부터는 청와대 브리핑. 아,
네.
어.
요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경제방송에서 예전 굉장히 제가 빡쳤었던 게 생각이 나는데,
음.
네.
왜 용산에서 다시 청와대 들어가냐? 누가 그 사실에서 찝찝해서라고 얘기하더라고.
어.
이런 씨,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뭐 <laughs> 부정타입니까? 소금 뿌려야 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찝찝해서. 여러분, 교통의 문제, 보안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를 고려했을 때 청와대가 훨씬 더 나아요, 용산보다.
예.
지금 용산으로 애초에 간 걸 비판해야지 용산에서 돌아오는 걸 비판하면 어떡하자는 거예요,
맞아.
그렇죠. 아이고, 말씀하셨던 대로 일 차적으로는 일단, 일단 대통령 공약입니다.
지금. 예.
대통령이 용산 시대를 끝내겠다는 게 중요 공약 중에 하나였어요. 왜냐하면 거기는 내란의 땅이거든요.
음. 맞아요.
음.
거기서 윤석열이 계엄 선포를 했었던 그 브리핑이 열렸던 그 장소입니다.
음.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뭐 썸네일에도 나왔지만 이른바 무속의 공간이에요.
음.
뭔 짓을 했는지를 모르는, 말하자면 불투명하게 국정 운영이 된 상징 같은 곳이란 말이에요.
네.
게다가 미국한테 도청을 털렸던, 우리 동맹한테 도청을 당해가지고 대통령실이 털렸던 정말 보안상 취약한 그 공간입니다.
네. 음.
예.
그리고 그 뒤에 그게 보강이 됐는지 어땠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여전히 미국 애들이 계속 도청하고 있는지 어떤지를 알 수가 없어요.
음.
미국 애들이 그걸 도청한다고 알려주진 않을 거니까.
그렇지.
그 상황, 취약한 상황을 계속 그냥 둘 거냐. 심지어 그 용산 대통령실은 북한 애들한테도 뚫려가지고 북한 드론이 용산 바로 앞까지 왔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모든 취약한 거라고는 전부 모아놓은, 아니 저기서 어떻게 국방부를 운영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맞아요.
세상에서 제일 취약한 대통령실이었다는 게 드러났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거기서 계속 업무를 보는 것 자체가 국가적 리스크다.
예.
네.
그러니까 일단 좀 안심할 수 있는 공간으로 옮겨서 좀 정비를 하고,
음.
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제 세종집무실에서 퇴임한다는 게 대통령의 지금 목표 아니겠습니까?
목표. 예.
네.
원래 뭐 올해 초에 그 팔월쯤에 아마 올해 하반기 팔월에 이제 대통령실에 업무 보고를 할 때 얘기했던 거 중에 하나가 이천삼십 년까지는 세종집무실 완공 가능하다
음. 음.
음.
라는 거였는데, 그때 대통령이 뭐라고 했냐면 적어도 일 년은 당겨야 된다.
네.
그러니까 이제 설계 이 년, 준공 이 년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설계가 이렇게 오래 걸려요?
음.
당기세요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당기세요라고 했어요.
예.
그래서 오늘 뭐 보면 이제 세종 집무실 포함된 그 최종 공간에 대한 그 마스터 플랜이 오늘 공모가 끝났거든요.
예.
음.
발표가 됐습니다. 아마 속도를 더 낼 거라. 그러면 이천이십구 년까지는 적어도 대통령이 어, 세종 집무실에서 어, 집무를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예.
그러면 약속대로 아마 퇴임은 세종에서.
음.
아, 그럼 우리 희대형도 같이 퇴임은 세종에서.
아, 그렇죠.
<laughs> 대법원 반드시 잡아서 내려갑니다.
아,
세종이 그렇게 싫으면 그 전에 자기 발로 내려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laughs>
<laughs> 그 방법 너무 좋죠.
아,
너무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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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달콤하죠. 예, 뭐 대법원은 사실 더 늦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예.
네.
네.
희대형은 그 전에 임기가 끝나거든요. 아,
네.
아.
아마 이제 뭐 서초에서 마무리할 가능성이 높은데,
네.
네.
어, 우리 이제 뭐 백지욱 본부장의 말대로 꼭 임기를 채워야지만 의미 있는 건 아닙니다.
네. 네.
아, 그럼요.
아니면 내 의지와 상관없이 임기, 임기를 못 채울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럼요.
예, 뭐.
윤석열이라고 삼 년 만에 내려오고 싶었겠습니까?
아, 그럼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원래 무한 임기 치트키를 쓰려고 하다가 삼 년 임기로 줄어든 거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사실 청와대도 지금 너무 조전해가지고요.
음.
그 바로 다 쓰지도 못해요.
음.
그러니까 일부 수리를 지금 현재도 하고 있으면서 하고 있는데, 어, 다른 건 모르겠지만 삼 실장이 같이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렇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어, 여기서 강훈식 갈려나가는 소리가 막 들려요.
야. 으, 아.
<laughs> 그나마 떨어져 있었는데 이제 묶어놨어. 못 읽어. <laughs> 바로 와야지.
아, 여민관에서 이제 모아놓고 조진다라는 얘기가
예.
네.
<laughs> 사실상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본관이 워낙 멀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런 그림을 대통령은 그렸던 것 같고,
예, 예. 맞습니다.
음.
예, 그 브리핑하는 대통령 그 비서실장의 씁쓸한 그 표정.
음.
모두 같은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예, 비서실장님 건강 잘 챙기시고 위성락 실장님 건강 잘 챙기셔야 합니다. 임기 초에 코피 흘리셨거든요.
네. 아, 큰일 납니다.
예, 예. 건강 잘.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 어, 드디어 삼 년 칠 개월 만에 용산 시대가 마무리가 되고 청와대로 돌아간 날입니다. 어, 춘추관에서는 그 춘추관 브리핑이 시작이 됐고요. <clears throat> 얘기 들어보니까 대통령실 직원들 명함 바꾸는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뭐 로고라든지 여러 가지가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춘추관 이전 개소를 시작으로 해서 청와대 공식 업무가 시작이 됐고, 그 대통령은 여민관, 기존에 그 집무동이 있던 여민관의 집무실을 만들어서 그 삼 실장과 일 분 거리에서 일을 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왔고요. 아시다시피 뭐 다양한 그 안보실이라든지 다른 그 곳들, 공간들이 이동해야 되는 데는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고, 특히나 이제 대통령 관저 이동은 아직은 시간이 좀 있어서 용산에서 당분간은 이제 청와대로 출근을 하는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용산 시대가 이제 역사 속으로 저문다. 어, 언론에서 이렇게 표현을 해놨던데, 어, 어떻게 평가하셨는지요? 그 용산 시대라는 것을.
뻘짓 혹은 저는 내란의 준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국방부랑 너무 가까이 있고 거기서 밀실에서 소통하기 위한 그 사전 포석이 아니었나, 뭐 무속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지만 저는 그 지금 내란 준비 시점을 들어보니 아 이게 용산으로 갔던 것이 그냥 오로지 무속 때문은 아닐 수도 있겠다.
네.
빠르게 소통을 하고 계엄을 하고 정, 장기 집권을 위해서 가장 그 효율적인 그 정, 장소를 찾았을 수도 있다 생각을 합니다.
음, 일종의 내란 세팅.
만약 예, 내란 세팅.
예.
만약 그것도 아니라면 정말 뻘짓이다.
음.
네.
그 뻘짓이라는 말 하나에 이렇게 다양한 의미가 담겨 있었네요. 어.
속어로 세 글자로 하면은 아주 쉽게 이해될 것 같아요. 차마 그 말을 쓰기가 그런데 <laughs> 우선 어, 갑자기 이제 용산으로 간다면서 단 하루도 머물지 않겠다라고 했을 때 브리핑할 때 보면 그게 이제 삼월 십사일 날 때요. 대선 삼월 구일 날 끝나고 삼월 십사일 날부터 용산을 검토하기 시작했거든요.
예.
그러다가 삼월 이십 날 딱 일주일 만에 브리핑을 한 거예요. 가르침대 들고 지도를
음.
음, 윤석열이 직접 했죠.
놓고 브리핑을 한 거예요.
예, 그 조감도.
그러면서 그때 예상하는 여러 가지 종합적인 이전 비용을 사백팔십억 정도 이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맨 처음에.
음.
그런데 제가 저희가 보고서를 드리고 했던 게 일월 이십일일 날이었는데 그때 일월 이십일일 날 보고를 하고 일월 이십구일 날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윤이 직접 이제 그 기자들한테 발표를 해요. 정, 청와대를 어, 광화문 정부종합청사로 간다. 그러니까 광화문 정부청사 시대를 연다. 이렇게 하고 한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다 갑자기 저렇게 바꾸면서 지금 어땠습니까? 국방부가 여섯 개로 쪼개져서 가고 합참이 수방사 쪽으로 옮겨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그 연쇄적으로 일어나면서 지금은 금액이 카운터가 사실상 안 됩니다. 왜냐하면 다시 옮기면서 다시 원복을 해야 되는 것까지를 놓고 보면
비용과 이런 것들이, 예. 그러니까 조 단위가 넘어간다라는 평가들이니까요. 예.
예, 그래서 돈 땡땡을 했다.
음.
<laughs> 네, 네.
아, 예. <laughs> 음. 괜찮은데 그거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한번 하시면 이거 쇼츠 될 것 같은데. 어. 한 번만 해줘요.
해주세요.
<laughs> 예, 예.
저게 공직자시니까 유튜버가 할게요. 돈지랄을 했다.
<laughs> 이정재 기자는 어떻게 봐요?
아, 저는 진짜 이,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야, 그러니까 윤석열의 정말 이 주치자의 행태 중에 초반부터 우리가 이걸 빨리 알아챘어야 되는데 이 알코올 중독자의 난동이었다.
음.
네, 이렇게 보는데 저는 다른 것보다는 이분들이 처음에 계산할 때부터 그 용산으로 가는 걸 여러 설이 있었거든요. 여러, 여러 설이 있었는데 기자들이 취재했을 때 가장 반대했던 이유가 뭐냐면 뭐 돈이고 뭐고 그 돈도 문제지만 돈을 정확하게 말, 말하는 것도 문제지만 저희가 처음부터 왜 계속 반대했냐면 거기 그 아니 뭐 어차피 용산에 있으니까 거기 고층 건물 아모레 퍼시픽이라고 있어요.
예.
음.
올라가 보잖아요. 다 보여요.
그렇죠.
음.
예, 망원 렌즈 사용할 필요도 없어요.
음.
대통령실은 다 잡힙니다.
네.
예, 국립중앙박물관 가잖아요.
음.
대통령실 정면으로 보여요. 다.
네, 네.
예. 근데 거기다가 보안 유지를 한다는 게 사실상 불가능한 곳이거든요.
음.
예, 특히나 거기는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 된 다음에 직접 도어스태핑 한다고 오간 곳 아닙니까?
예.
결국은 나중에 이제 드러났지만 미국한테 도감청 당한 거예요.
음.
그쪽에 예전에. 그 사실이 저는 나올 줄 알고 기자들이 여러 기자들이 국방부 비롯해서 이거 염려를 한 기사를 많이 썼었어요.
네.
예, 이게 돈 문제뿐만 아니라 나중에 안보가 뚫린다.
음.
근데 윤석열은 지금 지나고 보면 사실 그런 안보적 측면도 별로 안보가 뭔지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렇죠. 어, 몰랐다라는 게 맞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예.
뭔가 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들을 해결할 의지가 있었다라기보다는 문제가 생기는 것조차도 몰랐던 것이 아니겠느냐.
네.
심지어 초창기는 아시다시피 그 서초동에서 출퇴근했었잖아요.
네.
어, 그 출퇴근하는 것이 귀찮고 힘들다고 가짜 출퇴근을 했었고, 그리고 자신만 다닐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그 통로를 만드느라고 또 공사를 하고 돈을 썼었고요.
그렇죠. 삼억 원 정도 썼죠.
그러니까 이게 뭐 순간순간 우리가 뉴스로 나오는 것들에 대한 낭비된 비용들 생각을 하지만 이게 파생됐던 낭비를 비교해보면 경제적 낭비뿐만 아니라 뭐 국가 보안에 관련된 문제부터 시작해서 한두 가지가 아니다. 그리고 여기에 고여있는 문제점들이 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해서 그냥 단순히 그냥 옮긴다고 마무리될 것이 아니라 이거 옮기고 나면 또 합참 이동하고 국방부 이동하고 하면 꼼꼼히 잘 챙기시길 당부드리면서 예.
아, 그 제가 하나 드린 게 가짜 출근해서 한겨레가 단독으로 했었거든요.
예, 그 기자가 저 헌법소원까지 갔었어요. 예.
아, 그래서 이 가짜 출근 차량을 한, 이제 한 몇 개월에 걸쳐서 본 다음에 그 시간과 미군 기지 통해서 이렇게 딱 나오니까 했는데 저 제가 요거 그 보도 나온 다음에 최근에 이제 다 끝났으니까 누구 대통령실 관계자를 만나봤거든요.
예. 음.
어떻게 된 거냐? 이 가짜 출근을 예를 들면 가짜 출근하는 게 이렇게 차를 빈 차를 두고 있다가 그 시간에 탁 싸서 소위, 소위 말해서 가게 한 거냐.
예.
근데 들어보니까 그것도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그 가짜 출근 차량이 가는 시간을 뭐 정치하게 된 것도 아니고 하도 안 나오니까 출근해야 될 시간 하도 안 나오니까 경호처에서 보낸 거야.
음. 그러니까 알아서 보냈다. 어.
예, 그러니까 이게 차, 차량이 준비돼가지고 야 몇 시에 싸.
음.
이 뭐 미안한데 그 사람 표현 그대로 야 그 정도 머리 있었으면 막 가짜 차량 썼겠냐? 그게 아니라 술 먹고 제낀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미리 오늘은 늦을 것 같아도 아니고.
예, 아이 그 정도 머리 있었으면 이런 짓 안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지.
계엄을 이따 이러요 화요일날? 그러니까 내가 이해가 되더라니까요. 딱 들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저 그 학교 다닐 때 이제 대출해 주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제낀 거야. 예, 예,
어, 대출을 부탁을 안 했는데도 아유 저 형도 술 먹고 안 나왔네.
예,
그러니까 자기가 대출해 주는 사람도 있잖아. 그러니까 좋은 마음에서 경호처도 그렇게 시작됐던 것들이 아니겠느냐.
예. 그러니까 차량을 보내면 하도 안 나오니까 오늘은 이제 이, 좀 나오셔야 된다 해서 차량을 보내면 어떤 날은 차를 타고 어떤 날 많이 마신 날은 아, 가, 가, 아, 제껴.
예. 예. 음.
그러면 빈 차로 오는데
아, 오늘 이정주 기자가 텐션이 좋습니다.
이 용산이 얼마나 황당하냐면 이게 제가 직접 찍은 건데 제 폰으로 그 앞에 P로 시작하는 주상복합 좀
예.
아,
비싼
아, 예, 예.
예.
주상복합에서 후배 집에 가서 찍은 거예요. 용산 사무실.
네, 네. 이, 뭐 이 사진들
실제로 그냥 핸드폰으로 찍어도 이게 밤에 찍은 거예요.
아, 다 보이죠?
이게 지역의 높은 건물에 올라가면 다 보여요.
밤늦게. 다 그 사람 식별이 될 정도로.
한번 한번 카메라에 보여주죠.
아, 이게 저기 잡힐란가?
어, 저, 저 카메라에 보여달라는.
이게 그 가정집 베란다에서 <laughs> 찍은 사진입니다.
저렇게 보이는 거예요. 일반 집에서 봐도 저 정도의, 그러니까 밤에 저기가 불 켜져 있으면, 예,
이거 확대하면 이게 한밤중에 한 거거든요. 낮에 찍으면 사람 식별이 될 정도로 휴대폰으로 찍어도
그렇죠.
맞아요.
아.
제가 찍은 겁니다, 직접.
음.
지금 저 안에 누가 돌아다니는지 보이잖아요.
예, 사람이 다 형체가 보이잖아요.
예,
지금 보시면 이 그냥 일반 핸드폰으로도.
음.
그러니 <laughs> 만약에 거기서 뭐 망원렌즈로 본다든지 하면 웬만하면 다 보였겠죠.
그렇죠.
이건 사실 봐달라는 거죠. 간첩이 한 짓입니다. 제가 봤을 때.
그 지금 대통령이 성남시장 시절에 집무실에 씨씨티비 달아서 이슈가 됐었는데 여기는 뭐 온 국민이 <laughs> 들여다볼 수 있는 아, 그런 구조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준비도 안 됐었고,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이전이었잖아요. 왜? 가서 가질 수 있는 장점이라고 말했던 게 스스로가 소통을 얘기해놓고 doorstepping 며칠 하다가 불편한 질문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기자들하고 불편한 관계 만들었었고, 그러다 바이든 날리면 나오고 doorstepping 없애버리고 엠비씨 기자들 전용기 안 태우고, 저는 거기서부터 시작이었다고 봐요.
네.
예. 아무튼 어, 청와대로 돌아간 대통령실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어, 다음은 예,
좀 전에 저 사진 한 번만 보여주실래요?
청와대 예,
네네.
음.
그 지금 이제 청와대로 복귀하는 분들 큰일 났죠.
음.
삼실장과 같은 여민관 건물서 집, 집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일 분 거리라고 해요. 예.
네.
저 사진을 딱 보시면 가운데 이제 본관이 있잖아요.
예.
옛날에 대통령 집무실은 본관에 있었고 좌우가 이제 부속실입니다.
음.
어, 그랬는데 지금 저기서 왼쪽에 있는 게 왼쪽 끝에 보이는 게 영빈관이고 오른쪽에 보이는 게 이제 지금 아마 이 관, 삼 관 이렇게 할 텐데 저게 이 관쯤 되는데 <laughs> 아니
예. 이거 너무 디테일하게 설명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거?
근데 이미 관광
뭐 사진에 사진에
어.
관광도에 나왔을걸요?
어.
저건 다 이제 개방이 됐는데 지금 저 오른쪽 모서리가 보이는 부분 쪽으로 해서 어, 실장들하고 이제 같이 근무를 하신다는 건데 대통령께서 이제 워낙 일을 어, 열심히 하시다 보니까 이제 실장님들이 이제 굉장히 어렵겠죠.
음. 음. 출퇴근.
옛날에 세월호 일곱 시간 때 저기 보시면 좀 전에 사진에서 저 뒤에 파란 지붕이 하나 보이잖아요.
예.
저기가 이제 관저란 말이에요.
구석에. 예.
거기까지 직선거리로 한 육백 미터 돼요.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왔다 갔다 했다라는 게 나오죠. 뉴스에 보면.
그렇죠.
실제로 거기서 차를 타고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자전거를 타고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저기 본관에서 직무를 했을 때 자, 권력이 거리로부터 나온다 라는 걸로 보면 실제로 비서실장보다 부속실장이 더 셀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음.
가까이서 늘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음. 과거 케이스는 그렇죠. 예.
네, 과거에. 그래서 같이 근무하는 이런 것들은 우리가 백악관 오벌 오피스 이런 거를 이제 생각해 보시면 훨씬 효율적일 것이다 예. 라고 생각이 되고, 하나 이름에서 마지막 마무리 드리면 여민관이라고 돼 있잖아요.
예. 음.
보수 정권은 뭐라고 불렀어요? 위민관, 백성을 음. 위한다. 여민관은 세종대왕, 그 여민사상. 그래서 백성과 함께한다.
함께한다는 뜻이고, 예.
이래서 보수와 진보에서 이름만 봐도 차이가 있습니다.
네. 청와대로 돌아간 대통령실. 어, 누군가는 복귀라고 표현하고 누군가는 정상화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는 또 어떤 모습을 보일지 함께하도록 하고, 그 하긴 청와대를 다녀온 국민들이 이제 많으실 것이기 때문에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공개가 안 됐던 부분들도 있고요. 어, 좀 익숙해지는 부분도 있고, 아마 지금까지 공개됐던 청와대는 앞으로도 공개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요. 어, 이게 대통령의 관저가 있고 집무하는 공간이 있다 하더라도 또 공개될 수 있는 부분들까지는 공개를 한다라는 내용들도 전해지고 있는 바가 있는데, 모든 이전이 다 마무리가 되면 그때쯤 또 발표가 있을 것 같습니다.